어, 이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능력으로 라는 내용으로 우리 같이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초등학생이 지나고 중학생을 겪고 고등학생을 겪어가고 있는데 가면 갈수록 어떠니 공부하는 양이 점점 늘어나지. 나는 안 바뀐 것 같은데 내가 외워야 되고 내가 습득해야 되는 양은 점점 늘어나. 그럼 대학교 가면 줄어들까? 대학교 가면 더 많이 늘어. 지금은 교과서 끼케야 한 두께 요 정도 되지 않나? 그치? 근데 대학교 가면은 이렇게 되거든?
사전이에요?
아니, 이런 책이 한 열 몇 권씩 있어. 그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고 학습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그거를 복음의 능력으로 하지 않고 무슨 능력으로 하냐? 나의 능력으로 하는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그 힘 가지고 학업을 해야 되는데 자꾸 내 능력으로 하는 거야. 근데 왜 그러냐면 진짜 문제는 여기에 있어. 우리가 많이 들었잖아. 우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다고. 근데 사실은 우리는 창세기 오 장 삼 절대로 창조됐어. 아담의 형상대로. 아담이 무슨 뜻인지 알아? 아담. 아담의 뜻은 사람이라는 뜻이야. 사람의 형상대로 민이가, 흥명이가 창조됐다는 거야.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그래서 사람들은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걸 가지고 호모 사피엔스라고 표현해. 맞는 말이야. 우리는 호모 사피엔스야. 그게 지금 자라서 우리가 된 거야. 우리의 모습이. 과학적으로, 성경적으로 맞는 말이야. 왜냐? 우리는 다 아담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으니까. 그래서 아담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어떤 삶을 사냐면 이런 인생을 사는 거야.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하나님이 인간이 하는 생각을 지켜보니까 모든 생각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생각하는 게 항상 악해. 옆에서 나도 청소년 때 엄마가 공부해라, 너 왜 이거밖에 안 되냐 막 이런 얘기 하잖아. 엄마가 공부해봤어? <laughs> 내가 지금 얼마나 공부 양이 많은지 엄마가 알아? 엄마는 안 하니까 저렇게 말 편하게 하지. 막 이런 마음이 막 끓는 거지. 그러니까 생각하는 모든 게 항상 나야. 나 건드리잖아? 못 참아. 기분 나빠. 그리고 뭐가 악이냐? 나도 모르게 내 생각이 이렇게 굳어져 있어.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전도사님 생각은 어떻게 굳어져 있었냐? 나는 집중력이 없어. 나는 공부를 잘 못해. 난 자꾸 딴 생각이 들어. 그래서 나는 안 돼. 이게 내 생각에 그냥 딱 잡혀있는 거야. 난 하나님의 자녀잖아. 내가 뭘 믿고 있는 거지? 내가 못한다는 걸 믿는 거야. 나는 집중력이 약하다는 것만 믿는 거야. 하나님은 안 믿어. 내 생각은 그렇게 많이 믿는데 그 나를 해방시키신 그리스도의 능력은 안 믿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처럼 되는 거야. 내가 쌓아 올린 것들이 자꾸 무너져. 자꾸 황폐해져. 근데 열심히 노력해서 했는데 자꾸 쓰러지고 무너지고 안 되고 실패하고 이런 거를 계속 겪는 거야. 그러니까 내 체질이 어떻게 되냐? 자꾸 포기하게. 그리고 안 되네. 아, 난 해도 안 되네. 하고 포기하지. 그래야 내가 상처를 덜 받거든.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안 되잖아? 그럼 내가 상처받으니까 진작부터 그냥 안 해버리는 거야. 내가 마음이 더 아플까 봐. 그러니까 생각이 항상 악해가지고 내 능력에 딱 갇혀있으니까 내가 상처받을 것 같으면 포기하고 그냥 내가 한계를 만들어서 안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다 내려놓는 거야. 왜? 나의 능력으로 사니까. 내 힘으로 아침에 일어나고 내 힘으로 수업 듣고 내 힘으로 숙제하고 내 힘으로 친구들하고 소통하고 내 힘으로 또다시 학원 가고 내 힘으로 집에 와서 또다시 과제해야 돼. 내가 해야 돼. 다 내가. 모든 걸 다 내가 해야 돼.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얼마나 많겠어. 나의 영혼이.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받기 싫으니까 자꾸 포기하게 되고 그냥 아우 다 내려놓자. 이 상태로 가는 거야. 그래서 진짜 Remnant 때 어떤 능력으로 살아야 되냐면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야 돼.
복음 중에 복음이 뭐냐? 한, 아담의 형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는 게 복음으로 사는 거야. 하나님의 형상은 글씨가 아니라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야. 그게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 봐봐, 지금도 예배할 때 예배 집중을 내가 만약에 못해. 딴 생각해. 분열돼. 그 아담의 형상으로 그냥 끌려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예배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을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박살내주세요. 하나님, 나 말씀 안 붙잡으면 또다시 나의 생각은 다 악합니다. 나는 또 포기하고 나는 또 안 된다고 해. 나는 또 피곤해 쩔어가지고 그렇게 인생 살아야 돼. 저 그렇게 안 살고 싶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형상답게 예배를 통해 내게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하고 진짜 기도하는 거야. 전도사님은 진짜 복음 알기 전에 내 능력으로 살다가 한계 만나가지고 너무 힘들었거든. 그래서 복음 알고 내 기도 제목은 거의 하나였어. 하나님, 오늘도 내 힘으로 안 살게 해주세요. 오늘도 내 노력으로 안 살게 해주세요. 오늘도 내 기준 가지고 안 살게 해주세요. 저 그렇게 살면 또 우울증 걸려요. 저 그렇게 살면 또 비교의식에 시달려요. 저 그렇게 살면 또 한계 만나서 무너져요. 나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사는 오늘이 되게 해주세요. 그게 나의 기도 제목이고 지금도 그게 나에게 가장 강한 기도 제목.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은 다른 게 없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박살내실 때 가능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원수의 머리에 정수리를 깨트려 버리시는 게 하나님이시다. 그 원수가 무슨 일 한다고? 눈에 보이지 않게 흠명이, 린이, 영혼 딱 잡아가지고 그냥 네 능력으로 살아. 그게 네 팔자야. 네 수준대로 살아. 흑암이 너희를 딱 잡고 있다니까. 피곤하지? 자. 어렵지? 포기해. 그냥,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인생은 원래 그런 거야. 하고 너희를 계속 합리화시켜. 복음을 절대 누리지 못하게. 그리스도의 능력을 절대 체험하지 못하게. 그러니까 예배 드려봐. 아무 의미가 없지. 그리스도 능력을 안 사용하는데. 안 그래? 그냥 형식인 거야. 렘넌트니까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예배하는 거야. 흑암이 렘넌트를 딱 잡아가지고 질질질질 끌고 다닌다니까. 그럼 그 모습 보고 어떤 친구가 와, 나도 교회 다니고 싶다 이런 마음 누가 갖겠어?
맨날 피곤해 쩔어가지고 사는데 시달리는데 나랑 똑같이. 교회 다녀도 별거 없네. 당연히 전도는 꿈도 못 꾸고 렘넌트에 대한 정체성, 자부심 일도 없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프라이드 하나도 없어. 그래서 지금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를 분열시키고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흑암의 세력을 박살내주세요 하고 진짜 그리스도의 능력을 사용하는 거야. 그 복음의 능력이 뭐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너는 본토 친척 아비의 집에서 떠나라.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이 어딜까? 고모네 집이야? 이모네 할아버지네요? 여기서 떠나라는 거야. 요 아담의 형상에서 여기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행하고자 하느니라. 사단이 딱 잡아가지고 내 욕심 채우는 걸로 인생 살게 만들어. 여기에서 떠나라는 거야. 편한 거 좋은 거 아니야, 얘들아. 불편한 게 좋은 거야. 편하려고 하잖아? 사람이 게으러지고 나태해지고 지밖에 없어. 편하면 편하려고 할수록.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면 어떻게 될까? 불편해. 힘들어. 그냥 눌러 앉으면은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집, 그 다음에 돈, 땅 다 가질 수 있잖아. 근데 떠나래 하나님은. 왜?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안 믿으니까. 거기에 눌러 앉아가지고 그 운명 사주팔자에서 못 나오니까 떠나라. 너가 편하고 익숙한 거, 당연한 거에서 떠나라 하고 하나님께서는 떠나라고 말씀하셔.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에서 떠나야 되냐? 여러분이 예배하는 예배의 자세, 태도, 예배가 갱신이 돼요. 예배 드릴 때 나의 마음, 자세, 이게 갱신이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서 예배를 일주일에 몇 번을 드리잖아. 근데 그 일주일에 몇 번 드리는 예배를 내가 다르게 매일 드릴 수 있다면 나는 모든 것을 다 새롭게 할 수 있는 사람이야. 그 예배가 엄청 중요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드릴 때만큼만이라도 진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 예배 성공하게 해주시고 예배 집중을 방해하는 흑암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걸 체험하고 수업 때도 공부할 때도 똑같이 적용해보는 증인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처럼 우리 리니가, 흥명이가 나의 능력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이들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밤 늦게까지 공부해야 됩니다. 언제까지 이 아이들의 힘으로 꾸역꾸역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 렘넌트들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사 부디 내 힘이 아닌, 내 노력과 열심이 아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그 능력으로 모든 학업들을, 일상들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우리 리니에게, 흥명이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